허리. 허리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허리, 하나, 허리, 둘, 허리, 셋, 허리, 넷.
뒤로, 머리. 다시 앞으로, 앞으로. 손목. 앞으로, 앞으로. 손목, 머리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허리, 하나, 허리, 둘, 허리,
계속.
하나, 셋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허리, 하나, 허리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여섯, 손목, 하나, 손목, 둘, 손목, 셋.
시작.
머리.
타격이 달아.
하나.
타격이 달달해.
머리. 둘. 머리. 셋. 머리. 하나. 둘. 셋. 넷. 다섯. 여섯. 일곱.